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수요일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수요일 영상 새벽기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칠 장 일 절과 삼 절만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드리겠습니다. 삼백팔십칠 장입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감사 기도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잠시라 주님을 떠나 살 수 없는 나약한 존재이나 긍휼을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새 생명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에게 사명 주셔서 이웃을 돌아보며 복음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삶의 기쁨을 함께 나누도록 아름다운 가정 주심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얻도록 일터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어제 오늘 내일도 주님 주신 평안을 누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를 사모하며 천국 소망을 품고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쁨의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삼백육십오 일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수요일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이 장 사십일에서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각 자리에서 처소에서 함께 합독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은 신약성경 구십 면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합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날을 마치고 돌아갈 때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인데, 먼저 묵상할 말씀은 예수님이 부모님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가시는 장면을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살던 곳과 예루살렘에 사는 거리는 상당히 먼 거리였습니다. 그 거리를 가시면서 부모님과 예수님이 어떤 이유 때문에 가냐면 유월절을 지키러 가는 겁니다. 유월절을 지키러 가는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동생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님이 예수님 동생 중에 어린아이는 아마 업기도 하고 안기도 하고, 예수님이 열두 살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걸어가고 예수님도 동생도 챙기면서 그 거리를 걸어갔을 것입니다. 그 길이 어, 모든 사람들에게 마찬가지였어요. 지금도 유월절이 되면 전 세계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전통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 전통에 따라서 유월절을 지키려 부모님과 동생들과 함께 가시는 장면을 우리가 묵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에 가서 절기를 지키고 난 다음의 이야기가 사십삼 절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모님과 함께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남아서 성전의 랍비들에게 예수님께서 지혜와 그리고 예수님의 대답을 놀라우는 장면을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듣고 말씀에 대한 질문하는 것을 보면서 선생들이 깜짝 놀랍니다. 이가 누군가? 이런 지혜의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서 깜짝 놀라는 장면을 우리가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말씀을 묵상할 제목은 예수님이 성전을 내 아버지 집으로 일컫는 그 장면을 우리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님이 예수님을 찾아봐도 없는 거예요. 오다 보니까 시간이 지난데도 있을 줄 알았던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갔을까? 다시 돌아와 보니까 예수님이 성전에 있는 거예요. 그 성전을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이 성전은 내 아버지의 집이다. 내가 성전에 있을 줄 알지 못하였습니까? 오면서 예수님은 성전을 아버지의 집으로 이렇게 인식하는 장면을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계속해서 나사렛 돌아가는 장면을 묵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면 장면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자리를 또 함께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부모님의 입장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이 예수님의 동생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이 성전의 랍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자리를 생각하면서 묵상할 수 있는데 그때 나는 어땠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묵상 말씀을 구체적으로 나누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먼저 말씀을 읽습니다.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쯤 되었을 때에 그들이 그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율법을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율법을 완성하시려 친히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말씀하시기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성육신하셔서 몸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그분이 태어나셔서 아기 예수이셨을 때 율법을 지키셨습니다. 할례를 받으셨습니다. 제사를 드렸습니다. 유월절이 되면 관례를 따라 예루살렘에 올라가 그 성전에 머무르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역사와 자신을 동일시하시고 자신이 구원할 백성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헛개비가 온 게 아닙니다. 진짜 오신 거예요. 진짜 오셔서 진짜 사람이 되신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과 자신을 동일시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전통과 율례와 법도를 다 지키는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과 하나가 되신 거예요. 동일시 되신 거예요. 이 백성의 질고를 다 지시고 이 백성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신 후에 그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으로 지어가실 것이 바로 예수님의 하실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삶의 목표가 우리가 사는 이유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형상으로 지어져 가는 것을 기뻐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십삼 회 사십칠 절 말씀을 묵상하면 이렇습니다. 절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때입니다.
예수님은 부모와 예상, 부모 예상과 달리 예루살렘에 더 머물러 계셨어요. 부모님의 예상은 함께 가는 거였어요. 왔던 것처럼 안전하게 돌아가는 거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성전에 남으셨어요. 성전에서 선생들 가운데 앉아 그들에게 말씀을 듣기도 하고 그리고 말씀에 대해 묻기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말씀을 일방적으로 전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함께 이야기합니다. 부모와 자녀가 성경 갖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묻는 것은 일상의 삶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듣고 묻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선생들과 함께 말씀을 듣기도 하고 말씀에 대해서 묻기도 하셨습니다. 함께 있던 모든 자가 예수님의 지혜와 대답에 깜짝 놀랐습니다. 얼마나 놀랐냐면 정말 이것은 듣도 보도 못한 질문들이었어요. 예수님은 남다른 지혜를 갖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이는 예수님이 하늘의 지혜가 체화되는 메시아이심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존재가 지혜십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이시기 때문에 하늘의 지혜가 예수님이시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지혜는요, 허상의 지혜가 아닙니다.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지혜입니다. 공, 공적인 사역으로 부름받기까지 모든 삶과 일상이 이스라엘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사람 그리고 역사를 다 이해하시고 사랑할 줄 아시는 메시아로 완성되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할 수 있고 같이 울어주시며 도우실 수 있는 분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그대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셔요. 우리 연약함을 다 아셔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울어주시고 예수님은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분이 되어주시는 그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런 주님과 오늘도 내일도 동행하면서 내 사정을 정직하게 나누고 의지하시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마지막 사십팔에서 오십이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의 부모와 그리고 그의 관심과 그리고 예수님의 관심이 다른 것임을 알 수 있어요.
부모님의 관심과 예수님의 관심이 달라요. 부모의 관심은 안전하게 자녀들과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제 유월절을 지켰으니까 이제 예수님의 동생 그리고 부모님이 안전하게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부모의 관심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관심은 성전을 아버지의 집으로 인식하고 성전에 더 머무는 것이 관심이에요. 예수님의 관심은 성전에 더 있는 거예요. 아버지 집에 더 머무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예배 이후에 빨리 집에 가는 분이 계시잖아요. 빨리 집에 가는 거예요. 왜요? 집에 뭐가 있으니까. 관심이 집에 있으니까. 근데 어떤 분은 말씀을 듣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성전에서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왜요? 이곳이 있는 것이 아버지 집에 있는 것이 너무 좋으니까. 세상에 가는 것보다 아버지 집이 좋으니까 좀 더 머물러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어머니, 아버지와 예수님의 관심이 이렇게 다른 거예요. 예수님의 관심은 아버지 집, 성전에 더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모님은 뭐예요? 아이들과 안전하게 자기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성전을 아버지 집으로 인식하고 계셨어요. 아버지 집. 성전이 아버지 집이에요. 자기가 거할 곳이에요. 그걸 인식하고 계셨어요. 여전히 부모에게 순종하여 받드신 아들로 사셨지만 동시에 언젠가 하늘 아버지께서 본디 보내신 목적을 따라 살게 될 것임을 인정하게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요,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파송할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지금은 나와 함께 품 안에 든 자식인데 언젠가 장성해서 부모님 뜻에 따라서 파송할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우리 자녀는 우리 소유가 아닙니다. 하나님 자녀이기에 언젠가는 품 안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파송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맡아서 키울 동안은 아이들을 키우지만 때가 되면 아이들을 하나님 자녀로 파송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자녀가 크면 이제 어느 정도 크면 그 아이들을 세계로 보낸대요. 갈 차비만 주고 돌아올 차비는 안 주고. 그리고 가서 하나님 자녀로 살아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라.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라. 그래서 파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전 세계에 퍼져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자녀가 있는데 그 자녀를 보낼 준비가 돼 있어요. 파송할 준비가 돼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를 바로 알고 자녀를 파송할 준비를 놓고 기도하시는 이 새벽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수요일에 성전을 아버지의 집으로 인식하고 성전을 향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 뜻에 맞게 양육하고 파송하는 것을 준비하는 하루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조용히 기도합시다. 오늘의 말씀 묵상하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관심이 무엇인지, 우리의 인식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께 있는지, 우리의 관심이 세상에 있는지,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새벽 되게 하시고 묵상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품 안에 있는 자녀로 늘 내 품에서만 있게 하는 부모인지, 때가 되면 이 아이들을 하나님 뜻에 맞게 파송할 준비를 하고 있는지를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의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수요일도 성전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으로 파송하는 삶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녁에 수요 기도에도 영상으로 드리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다가 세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